칸쿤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무사히 입국 심사를 통과했고요. 이제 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칸쿤 공항에서 숙소까지 가는 거 우버가 안 된다 하더라고요. 옛날에 그 유혈 사태까지 일어나서 픽업 택시를 예약을 해놨습니다. 왕복 칠십 몇 달러였나? 그게 더 싸게 친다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여기서 택시를 이용하면 한 오, 편도에 오십 달러라 해서 미리 예약을 했습니다. 좀 더 싸게 할 수 있었는데 제가 오늘 새벽에 푼타카나 경유하면서 공항에서 하는 바람에 좀 비싸게 했는데 좀 일찍 하-, 하면은 더 싸게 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아쉽게도 체크인이 세 시라서 룸이 아직 안 돼 있다네요. 두 시간 가까이 더 남았는데 그래도 여기, 어, 밥, 밥은 먹을 수 있다 해가지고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체크인 전에 이런 걸 먹을 수 있는 게 레전드네. 근데 음식이 막 많은 건 아닌 것 같아. 여기 숙소가 겁나 커서 일단은 <laughs> 잘 찾아가 보라는데. 와, 여기 너무 커가지고 뭐, 뭐가 뭔지 모르겠네. 일단 엘베 타는 것까지 성공. 사 층에 내렸습니다. 사백사 호인데, 어우, 올라가 보니까. 오. 와. 일단 수영해도 되는데 지금 유심칩을 먼저 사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유심칩 사러 가고 있습니다. 옥소 가면 된다 하더라고요. 숙소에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왼쪽으로 쭉 가면 있던데 거기서 일단은 유심부터 사겠습니다. 옥소까지 갈 필요가 없네. 저 세븐일레븐 있네. 셀리, 세븐일레븐이나 옥소에서 사라고 하더라고요. 유심칩이랑 이제 데이터랑 해가지고 삼백삼십 페소 줬, 줬습니다. 한 이만 삼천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 기가. 뭐 파이브지 잘 터지고 뭐 에이티앤티 그게 좋다고 하는데 여기 있는 게 그 테셀인가? 뭐, 뭐 어쨌든 그거더, 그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데이터는 빠른 것 같아요. 일단 일단은 수영장부터 가보려고요.
이렇게 바 이런 것도 공짜입니다. 다 포함되어 있어요. 잭콕이랑 콜라 이것도 다 포함된 거죠. 아, 좋다. 힐링되네. 바람 살살 불고 찬바람도 아니고. 하, 좋다. 와, 저 바다 색깔 봐. 미쳤다 진짜. 와, 이게 제 휴양 아니겠습니까? 저희 지금 제트스키 타고 있죠. 저 내일 예약했습니다. 저거랑 저 뒤에 뭐 페, 뭐 패러세일링인가? 그거 내일 예약해서 타러 갑니다. 와, 아니 진짜 물 색감 실화냐? 와. 오. Good morning. 제가 지금까지 본 바다 색깔 중에 제일 이쁩니다 진짜. 와. 저는 지금 제트스키랑 그 패러세일링 그거 하러 갑니다. 삼십 분까지 가야 된다 하더라고요. 원래 한 시 예약인데 정보랑 이런 거 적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일찍 오라네. 와, 날씨 좋다. 타기 딱 좋겠다. 여기서 걸어서 한 오 분 내지 한 칠 분 걸린다 하더라고요. Let's go, vamos. 제가 여기 숙소 하루 자보니까 건물 자체는 연식은 좀 있어 보여요. 근데 계속 이게 관리가 계속 뜨가더라고. 좀 부식됐다 싶으면 바로 보수, 보수 조금 조금씩 하고 막 뭐 리뉴얼 한다고 엄청 크게 하는 게 아니고 야금야금 야금야금 이렇게 하더라고요. 사람들한테 방해 안 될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가 무슨 뭐 보트 타고 이런 거 다 종합으로 다 있는 곳입니다. 아쿠아월드라고 어, 뭐 보트, 뭐 서핑 이런 거 다 배울 수 있어. 여기서 없는 게 없네. 이렇게 자물쇠도 주네요. 짐은 안 들어가도 가방 같은 거는 들어갈 수 있게 딱 이렇게 줍니다. 오, 여기서 딱 해가지고 출발하네. 오, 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오, 미쳤는데? 와. 오, 차가. 오, 오.
와, 죽이네. 아, 꿀잼 꿀잼. 꿀잼 좋아. 아, 꿀잼 진짜 처음 해보거든요.
See you. Bye bye. Enjoy.
Enjoy. 오, 점점 높아지는데?
Yeah, Korean?
야. 오, view도 못 치네. 와, 바람 부는 거 봐라. 재밌게 체험하고 이제 숙소 가고 있습니다. 원래 내일은 오토바이를 빌려서 여기 주변을 좀 돌아다닐까, 아니면 뭐 치첸 이사인가 거기 아침부터 갔다 올까 생각했는데, 여기 지금 삼 박에 백이십만 원 내놓고 가긴 어딜 가? 숙소에서 좀 호캉스 좀 지대로 하고. 진짜 숙소에 진짜 가깝다. 피에스타 아메리카나. 예약을 하니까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어 좋네. 메뉴.
Bienvenido. ¿Hablas español?
거기도.
Poquito. Este es agua fresca.
Sí. 첫 번째 요리 등장. 두 번째 요리 등장. 뭐 샐러드라는데 수박 샐러드 이런 느낌? 음. 마지막 메인 요리 나왔습니다. 정성껏 플레이팅 해주네. 일단 전체적으로 깔끔하다. 플레이팅도 그렇고 뭐 음식 자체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깔끔한 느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약을 하고 가야 됩니다. 예약을 꽉 찼더라고요. 오늘 제트스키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 이거 에메랄드빛 여기 나는데 한번 물어보려고. 한 육십 달러 정도 하면은 탈만한 것 같아서 그거 물어보러 가려고요. 확실히 여기 탁 트인 여기서 하는 거는 백 달러라네요. 백 달러? 그러면 좀 비싸서 패스. 오, 룸서비스 샐러드 시켰는데 잘 나오네. 괜찮네. 다음은 피자. 딱 혼자 먹기 적당하네요, 사이즈가. 음, 한번 페퍼로니로 시켰는데 오, 잘 잘리네. 먹어보겠어.
썼어. 다음은 햄버거. 뭐 이래 많이 먹냐 할 수도 있는데 세 개밖에 안 됩니다. 양도 별로 안 많아. 근데 이건 비주얼이 딱 수영장에서 먹으면 딱 그거네. 일단은 여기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호텔 all inclusive 짱짱. 오늘 이제 칸쿤에서 멕시코시티로 갑니다. All inclusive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제 삼 박 사 일 full로 해본 사람으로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어, 한 호텔만 계시지 말고 좀 귀찮더라도 일 박 이 일, 일 박 이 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른 호텔도 경험해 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면은 all inclusive 이거 자체가 체크인 하기 전부터 이제 <clears throat> 사용을 하게 해주기 때문에 체크인 시간에 대한 걱정은 좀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피에스타 아메리카나 콘덴사 호텔 잘 머물다 갑니다. 잘 있어 칸쿤. 저는 멕시코시티로 갑니다. 멕시코시티에서 봅시다. 빠. 멕시코시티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짐 찾고 숙소로 바로 가려고 합니다. 아, 내일 크리스마스라서 여기서 그 행사 하나 보다. 양옆에 쫙 서가지고 장난 아니네. 와, 지렸다. 와, 크기 보소. 미쳤다. 와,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여기 피라미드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와, 여기가 뭐 태양의 피라미드라는데, 와, 이 태양이 진짜 좀 세긴 하네. 와, 와. 옛날에는 코로나 이전에는 저 위에 올라갈 수 있었는데 이제는 못 올라간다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